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오늘 강한 로봇주 관련된 내용입니다. 오늘은 장중에 영상을 준비해서 올리게 되었네요. 참 시장과 관련돼서도 그렇고 종목들도 그렇고 참 많은 드릴 말씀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요즘 시장이. 근데 오늘 강한 로봇 관련주 내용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우선 몇 개의 로봇 관련주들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로보스타 오늘 상한가 같죠? 10시 좀 넘은 시간에 이처럼 상한가 같습니다. 로보스타의 최대 주주가 어디죠? 네, LG전자입니다. LG전자 잠시 후에 또 말씀드릴 거고, 또 SP시스템즈 윗꼬리 달렸지만 오늘 현재 14% 상승 나오고 있고, 또 로보티즈 지금 3시가 안 된 시간인데 약 한 19% 상승하고 있고요. 또 로보로보 윗꼬리 달렸고 시가총액 좀 1,000억 안 되는데 9% 상승 중이고 윗꼬리 좀 달렸지만요. 그리고 또 러셀 17% 상승 중이고, 또 유진로봇 윗꼬리 길게 달렸는데 현재 11% 상승 중이고, 또 휴림로봇 6% 상승 중이고요. SPG 9.5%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 말고도 로봇 관련주도 상당히 많은데 요 정도만 지금 흐름을 살펴봤는데, 오늘 이처럼 로봇 관련주들이 큰 상승을 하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씩 봐볼게요. 어제 일요일에 오전에 이와 같은 뉴스가 있었습니다. 이번엔 로봇 LG 구광모 회장 미래 준비 속도 낸다. 근데 LG전자의 클로이 관련돼서는 어제만 나온 뉴스는 아니에요. 지난주에도 나온 뉴스기도 한데 오늘 좀 많이 부각받는 것 같습니다. 하나씩 천천히 말씀드려 볼게요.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난 현지 시간 21일 LG전자의 비대면 방역 로봇, 지금 보시는 노란색 테두리 이 로봇이 LG 클로이 살균봇이 소개됐는데 올해 상반기 미국 시장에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로봇이요.
그런데 단순히 이 로봇이 소개된 것만으로 끝나면 안 될 것 같고 큰 그림에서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가요? 로봇 관련주들. 로봇에 대해서. 최근에 LG전자가요. 큰 그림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방향성 측면에서. 최근 LG전자가 그간 누적 적자 규모가 얼마요? 무려 5조 원대에 달하는 스마트폰 사업부, MC 사업부를 정리하고 인공지능, 전장, 로봇, 전기차 쪽 등 선택과 집중을 하는 데서 바로 관심을 가져봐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요, LG그룹은요, 지난 7일 LG전자, LG디스플레이, LG화학, LG유플러스, LGCNS 등 무려 16개의 계열사가 참여하는 인공지능 전담 조직인 바로 LG AI 연구원을 출범했습니다. 언제요? 지난 7일. 얼마 안 됐어요. 여기 누르잖아요? 사이트도 있어요. 네. 그룹 차원에서 머리를 맞대서 AI 원천 기술을 확보하고 AI 사업을 확대해 나가겠다는 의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한두 개의 계열사가 아니에요. 무려 16개의 계열사가 참여한. 그래서 업계에서는 LG전자가 조만간 전장과 AI 또 로봇 등의 분야에서 추가적인 인수합병이나 합자법인 설립 등 투자를 단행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LG그룹 요즘 핫한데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더욱 관심을 가질 수 있어 보이고, 또한 이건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요. 현대차도 로봇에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잖아요. 정의선 현대차 회장은 현대차 그룹 미래 사업에 자동차 몇 퍼센트요? 자동차 50%. 그리고 30%는 뭐요? UAM, 도심항공 모빌리티. 그리고 20%가 뭐예요? 바로 로보틱스가 맡게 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죠. 정의선 현대차 회장은 이런 얘기를 했었고, 그쵸? 그리고 지난 12월 12월 11일, 그러니까 한 달 조금 넘었는데 현대차가 로봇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한 어디요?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지분 80%를 인수하기로 한 뉴스가 있었던 것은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실 거예요. 그렇죠? 80%가 어떻게 되죠? 지분이? 현대차가 30, 현대모비스가 20, 현대글로비스가 10, 정의선 회장이 20%. 인수금액은 8억 8천만 달러, 약 9,600억 인수했잖아요. 그리고 또 오늘 이와 같은 뉴스가 있었습니다. 오늘 뉴스예요. 현대차 그룹이 자동차 영업 현장에서 소비자 응대를 위한 로봇 시범 서비스를 시작한다는 기사입니다. 로봇 이름은 달이에요. 달이. 물론 줄임말이죠. 그리고 하나만 또 더 보겠습니다. 이번 CES에서도 로봇이 주목받았는데요. CES 2021 행사를 주관하는 어디요? 미국 소비자 가전협회 CTA, 여기 회장이 한마디 했죠. 게리 사피로 회장이 코로나19는 우리의 가정으로부터 직장, 병원에 이르기까지 기술 적용을 앞당기는 빨리 감기 버튼을 눌렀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CES에서 전시된 로봇의 종류만 해도요, 방역 로봇, 배달 로봇, 반려 로봇, 요리 로봇, 의료 로봇 등등 일상생활과 상당히 밀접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로봇들이 많았다는 것에서도 힌트를 얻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도 로봇에 관심이 있겠죠. 이번 CES에서 삼성전자는 삼성봇케어, 제트봇케어, 삼성봇 핸디 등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영상 초반에서 8개 종목의 흐름을 살펴봤었는데, 물론 종목은 더 많지만 오늘 로봇 관련주들이 크게 상승하는 모습인데, 물론 테마주라고 할 수 있겠지만 대기업들이 일상생활부터 산업계 전반에 걸쳐서 로봇 시장의 잠재력에 주목하고 있는 만큼 오늘 지금 소개해드린 그룹만 어디예요? LG그룹, 현대차그룹, 삼성그룹이에요.
로봇 시장의 잠재력에 대기업들이 주목하고 있다. 풍부한 유동성이 넘실대는 시장이기 때문에 반짝 모멘텀이 생길 때나 또 지수가 좀 쉬어갈 때나 등등 머니무브의 움직임을 이해하신다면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부분의 방향성 측면에서 로봇 관련주에도 관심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로봇 관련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여유로운 오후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